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요청하신 두 개 아트를 해볼 거예요. 투톤 그라로 넣고 꼼데가르송 캐릭터를 넣은 것과 그리고 깅엄 체크 이 두 가지를 해볼 건데 둘 다 천오백 원짜리 붓 하나로 해볼 거예요. 어렵지 않으니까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먼저 꼼데가르송을 해볼 건데요. 두 가지 컬러를 고른 다음에 그 중에 옅은 컬러를 손톱 전체적으로 바르고 삼십 초 큐어 해주세요. Two coat 진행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엔 더 진한 컬러를 위쪽 큐티클 라인서부터 한 삼분의 이 정도 되는 지점까지 발라주세요. 제 경험상 삼분의 이 정도 했을 때가 예쁘게 발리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반 정도 했을 때 어떤 느낌이 나는지 보기 위해서 반, 반을 칠해줄 거예요. 그라데이션 할 때 쓰는 스텐실 브러쉬를 꺼냈어요. 이 경계를 톡톡톡톡 위아래로 쳐가면서 경계를 흐트려주세요. 균일하게 힘 조절하는 게 중요하고, 어, 분홍에서 보라색 넘어가는 지점이 전체의 삼분의 일 정도 되는 굵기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경계 퍼트리고 삼십 초 큐어한 다음에 같은 작업을 한 번 더 반복해주세요. 이때 높이를 더 조정할 수 있으니까 조금 짧아 보이고 싶으면 짧게, 더 길어 보이고 싶으면 이, 지금처럼 아래로 내려서 색을 칠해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스텐실 브러쉬로 경계를 흐트려 주시면 돼요. 그라데이션이 완성됐다면 이대로 삼십 초 큐어 해주세요. 큐어하고 나온 모습이고요. 그라 삼 단으로 된 거 보이시죠? 이, 뭐 다른 붓으로 어렵게 할 거 없이 스텐실 브러쉬면 쉽게 할 수 있으니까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리고 위에 이제 하트를 그릴 건데 그 전에 그림이 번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미경화가 남지 않는 non-wipe top gel을 한번 발라주시고 육십 초 큐어 해주세요. 그림에 자신 있다, 수정할 필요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과정을 생략해 주셔도 됩니다. Top gel을 바르니까 확실히 그라데이션이 조금 더 은은하게 예쁘게 완성이 되었죠? 이 위에 이제 하트를 그려줄 거예요. 빨간색 페인팅 젤 쓸 거고요. 붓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천오백 원짜리 붓 하나로만 진행을 할 거예요. 붓을 충분히 적셔준 다음에 하트를 그려주세요. 하트 그리실 때 뭐 팁이라고 할까? 더 어려운 방향 먼저 그려주세요. 하트 꼼데가르송은 양쪽 대칭을 맞춰야 되는 하트잖아요. 그래서 대칭 맞출 때는 어려운, 내가 손을 꺾기 어려운 방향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잘 되는 부분으로 반대쪽 모양을 보면서 대칭을 맞춰주시는 게 조금 더 수월합니다.
당연하겠지만 테두리 먼저 라인을 윤곽을 잡아주고 그 안에 채색을 해주시면 돼요. 혹시 라인이 삐뚤어진 데가 있다면 채색하면서 조금씩 만져주시면 되고, 채색하면서 끝에도 조금씩 하트 모서리 부분도 뾰족하게 만들 수 있으니 윤곽 잡을 때 너무 욕심내지 않으셔도 돼요. 전체 밸런스를 위해서 아래쪽에도 똑같이 하트를 한, 하나 더 그려줍니다. 이번엔 각도를 틀어서 그릴 거예요. 그리다가 조금 삐져나왔으면 가지고 계신 툴 이용해서 툴 또는 브러쉬로 살짝 밀어서 닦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수정하 작업하기 용이하도록 밑에 non-wipe top을 까는 거거든요. 전체적으로 더 다듬을 데가 없는지 확인하시고 하트 모양이 마음에 드신다면 그대로 삼십 초 큐어 해주시면 돼요. 이제 화이트 페인팅 젤을 이용해서 눈을 그려줄 거예요. 어, 보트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 가로로 긴 형태의 눈을 그려줘야 돼요. 이것도 뭐 하트가 아주 작지 않아서 가지고 있던 아까 썼던 그 천오백 원짜리 붓으로 이어서 해볼 거예요. 보트 모양이니까 가운데가 가장 똥똥하고 양쪽 옆으로 갈수록 가늘어지는 네, 그런 모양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눈을 그린 게 마음에 든다면 그대로 삼십 초 큐어 해주세요. 그 다음엔 검정색 페인팅 젤 이용해서 눈동자 그려줄 거예요. 눈동자도 얘는 동그랗지 않고 보트 모양이거든요. 세로로 보트형? 약간 그려놓으면 싸납게 생겼다고 해야 되나? 네, 그걸 떠올리면서 눈동자를 콕콕 찍어주세요. 이것도 아까와 같은 붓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혹시 넘친 데가 있다면 툴을 이용해서 살짝 밀어서 수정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눈동자가 마음에 든다면 그대로 삼십 초 큐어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top gel 바르고 육십 초 큐어하면 끝이에요. 어, 손님 손에 할 때는 또는 자기 손에 할 때는, 어, 그림 그린 게 조금 아까울 수 있으니 오버레이를 도톰하게 한번 해주고 top gel 발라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대로 큐어할게요. 짜잔! 완성이 되었습니다. 투톤 그라만 할 줄 알면 어렵지 않겠죠? 다음은 이어서 깅엄 체크 네일을 해볼 거예요. 밑바탕이 되는 컬러를 two coat 깔아주고 삼십 초 큐어 해주세요. 사용할 분홍색 컬러를 덜고 분홍색 컬러와 일 대일 비율로 클리어 젤을 섞어서 시럽 컬러를 만들어주세요. 이때 원색 그대로를 조금 남겨놔야 그 겹치는 부분 사각형 칠할 때 편하거든요. 그래서 모두 섞지 말고 약간만 남기고 섞어주세요. 꼼데가르송 했을 때 썼던 붓과 동일한 붓으로 깅엄 체크를 그려줄 거예요. 저는 이렇게 시럽 컬러를 만들고 할 때는 큰 붓으로 한 번에 그리면 편할 것 같지만 큰 붓으로 찍어 내리면 가운데는 너무 투명해지고 붓 바깥쪽 테두리 부분만 진하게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번거롭더라도 조금 얇은 붓으로 평평하게 leveling을 맞춰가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시럽 컬러로 만들었기 때문이고 아예 옅은 컬러로 그냥 바르실 때는 두꺼운 붓으로 조금 더 수월하게 작업하셔도 될 것 같아요. 라인이 조금 튀어나온 부분이 있다면 툴로 정리를 해주시고, 그리고 전체 채색이 된 다음에 이 시럽 컬러가 self leveling이 될 수 있게 시간을 좀 두고 삼십 초 큐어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가로도 같은 방식으로 똑같이 그려주시면 됩니다. 시간 관계상 생략하고 사각형 채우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까 덜어놔서 섞지 않았던 원색 그대로인 분홍색을 차례차례 채워주시면 돼요. 이때 밑바탕에 채색해 놓은 컬러에 미경화에 번져서 조금 더 영역이 넓어지는 경향이 있으니 처음에 너무 꽉 채워서 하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대각선 방향으로 채색을 해주시면서 모서리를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지금 밑바탕의 시럽 컬러랑 사각형의 색깔 차이가 별로 안 나서 어, 깅엄 체크가 이게 맞나 싶으신 분들은 미경화를 이렇게 한번 닦아주시면은 완성된 모습이 예쁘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미경화 닦은 컬러고요. 이대로 마무리하기 위해서 탑젤 발라주겠습니다. 탑젤 바르고 육십 초 큐어 해주세요. 짜잔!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렵지 않고 예쁘죠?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